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또다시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우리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과 관련해 충격적인 반전 소식들이 좀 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보면 살아나는 듯 보였던 국내 증시가 대외적 변수들로 인해 일순간 휘청이면서 주주님들 또한 대응이 어려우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와중에 수많은 섹터들이 공매도의 표적이 되면서 시장 전반적인 공포감을 조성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좋았던 시장에 조금씩 우려 섞인 목소리들이 나오기 시작하자 그간 시장 상승을 이끌었던 주도 섹터와 종목들의 반년새 공매도가 자그마치 두 배에서 네 배 가까이 폭증하면서 대차 잔고는 무려 백이십 조를 향해 달려가고 있고 무차입 공매도 의심거래까지 포착이 되며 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국내 기업들의 valuation이 높아지면 뭐하나요? 계속해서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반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원 이른 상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지수 자체는 좋은 상이다 보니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었을 뿐이지 여전히 이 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청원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대응에 있어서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지금 에코프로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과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 나온 만큼 제가 이어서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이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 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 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자, 아무래도 요즘 시장도 어려운데 뭘 사야 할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다 유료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요즘 돈을 받는 불법행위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는 아시겠지만 근 삼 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매일같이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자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그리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여덟 시경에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며, 그러니까 정말 손쉽게 장 시작 전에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 추천드렸던 한두 종목만 좀 빠르게 살펴보면, 자, 십이월 십이일의 경우 이렇게 장 시작 전 일곱 시 사십칠 분경에 제가 숨겨진 이슈를 잡아내 경방 종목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고, 자, 말씀드렸듯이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 답장을 통해 동시에 발송을 드리면서, 자, 여기 보이시죠? 당일 바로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또 이날 추천드렸던 동일 스틸럭스 종목의 경우 자그마치 삼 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하면서 이 차 매도를 통해 무려 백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두 개에서 세 개씩 잡아가면서 계좌 수익을 늘려나가고 있으며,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 함께 간혹가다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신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십 원조차 후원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좋은 종목들을 통해 다 같이 수익을 봐야 하는데 대가를 지불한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칠구칠 이삼칠이 번, 공일공 육칠구칠 번에 이삼칠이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답장을 통해서 전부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절대 없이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홀로 외로운 싸움 이어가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편안하게 수익 늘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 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 자, 우선적으로 이십오 년 한 해는 아무래도 이차전지 업종 평균 가동률 자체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크게 떨어지면서 주가 또한 그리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던 것은 사실이고, 하지만 지난 시월부터 기대감들이 다시 모아지기 시작하면서 대반전의 기로에 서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나간 과거에 연연하기보다는 앞으로 어떠한 기대감들과 모멘텀들이 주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해서 제가 빠르게 설명을 드려볼 텐데요. 자, 우선 유럽의 씨오투 이 배출 규제로 인해 이십칠 년까지 전기차 판매 비중을 충족시키기 위해 판매량이 지속적으로 증가될 수밖에 없겠죠. 자, 지난 삼 분기까지 전기차 판매 비중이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했었지만 결국 규제에 맞추기 위해서는 이십팔 퍼센트까지 대폭 늘려야 하기 때문에 유럽 측은 업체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보조금을 연이어 부과시키고 있고 탄소 배출 규제가 더욱더 강화되고 있어 결국 판매량은 이렇게 지속 우상향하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그리고 유럽에서의 한국 배터리 점유율은 이십오 년 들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졌었지만 하락세가 멈추기 시작을 했고, 여기에 더해 미국에 이어 유럽까지 탈중국 전략을 펼치기 시작한다면 유럽 내 한국 배터리 출하량이 이십칠 년까지 최소 이십오 퍼센트가량 증가할 전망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상승 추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지난 칠월부터 한국 배터리 탑재량이 증가세로 전환이 되었고 이십오 년 출하량이 약 칠십에서 칠십오 기가와트시 수준으로 추정이 되었지만 바로 내년에는 구십 기가와트시까지 회복이 기대되는 상황인 만큼 우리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의 양극재 매출 또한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는 겁니다. 자, 게다가 이십오 년 남은 기간부터 리튬 가격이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자, 지난 유월까지 오십칠 위안에 불과했던 탄산 리튬 가격이 십일월 백 위안까지 상승을 했고, 자, 물론 공급 과잉은 여전하지만 고비용 광산에서의 감산으로 지금 수급 여건이 개선되고 있는 만큼 오히려 내년 일부 업체들의 경우 리튬 공급 부족 현상까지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건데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주가 대응에 있어서 어떠한 전략을 세우는 게 맞을까요? 자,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이차 전지 시장은 이제 바닥을 찍고 새롭게 도약하는 기로에 서 있는 상황이고, 그와 동시에 유럽 내 판매 확대와 탈중국 기조로 인한 수혜를 비롯해 리튬 가격 상승까지 이어지며 결국 우리가 그간 기대해왔던 모든 퍼즐들이 하나둘씩 맞춰나가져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 나온 상승에 대해 아직 실현되지 않은 매출에 대해 이 과도한 거품이 형성되고 있다며 하락을 조장하는 세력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이런 악질적인 공매도 세력들의 횡포로 인해 주가 대응에 있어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지금 그럴 상황이 전혀 아닙니다. 오히려 최근 증권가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이십사 년 인수합병팀을 신설하면서 공격적인 투자를 선언했던 에코프로그룹이 앞으로 더 큰 도약을 위해 이 새로운 인수합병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 만큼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이 같은 정보들 또한 기관 외국인 세력들에 비해 아무래도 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접할 수 있는 소식들의 속도와 정확성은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죠. 자, 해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나섰는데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일들로 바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을 대신해 주가 대응을 도와드리고자 에코프로 그룹 주주 무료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인수합병 관련 숨겨진 이슈들을 비롯한 각종 정보들을 한발 빠르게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며 실제로 이미 수천 분의 주주님들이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고 계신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에코프로 혹은 에코프로 비엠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칠구칠 이삼칠이 번, 공일공 육칠구칠 번에 이삼칠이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에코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반도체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 매집이 예상이 되어 바로 십이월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주 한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그리고 에이치비엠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이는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삼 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십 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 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오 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열 배 이상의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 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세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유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육칠구칠 이삼칠이 번, 공일공 육칠구칠 번에 이삼칠이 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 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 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십오 년 남은 기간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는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